마태복음 오 장 십구 D절입니다. 도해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 본문을 총 다섯 개의 의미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. 일 번 οὗτος, 의미는 그, he, 그녀, she, 그것, it의 형태가 되겠습니다. 인칭 대명사 주격의 남성 단수형으로 본문의 주어 주인공 명사가 되겠습니다. 이 번 μέγας, 의미는 큰, 위대한, 형용사 주격의 남성 단수형으로 이어서 오는 동사의 보어로 동사와 함께 의미 완성을 이루게 되겠습니다. 삼 번 κληθήσεται, 기본형은 καλέω, 의미는 부르다, 동사 직설의 미래 수동 삼 인칭 단수형으로 왔습니다. 영어 역본으로는 will be called, 아, 미래의 수동형으로 be 피피 형태가 되겠습니다. 사 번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, ἐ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전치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βασιλεία가 여격인 경우 그 명사 공간 안에 의미를 나타내겠습니다. τε 기본형 호가 되겠습니다. 의미는 그, 영어에도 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βασιλεία가 실존임을 나타내겠습니다. 관사의 여격의 여성 단수형으로 함께하는 설명받는 명사와 격성 인치수가 일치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βασιλεία 의미는 왕국, kingdom이 되겠습니다. 명사 주격의 여성 단수형이 되겠습니다. 오 번 τῶν οὐρανῶν, τῶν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기본형 호 앞에서 살펴보았습니다. 의미 그, 영어의 똑같은 정관사로 뒤에 함께하는 명사 οὐρανῶν이 실존임을 나타내겠습니다. 관사의 속격의 남성 복수형 τῶν이 들어와서 뒤에 함께하는 명사 격성 인칭수가 일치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οὐρανῶν 기본형 οὐρανός, 의미 하늘, 창공의 의미가 있는 형태에서 명사 속격의 남성 복수형으로 왔습니다. 명사의 복수형은 그 명사의 현실을 드러내게 되겠습니다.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 번 그는 οὗτος. 이 번 큰 μέγας. 삼 번 불릴 것이다. κληθήσεται. 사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구입니다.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. 오 번 그 하늘들이 τῶν οὐρανῶν. 일 번 그는 οὗτος. 이 번 큰 μέγας. 삼 번 불릴 것이다. κληθήσεται. 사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구입니다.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. 오 번 그 하늘들이 τῶν οὐρανῶν. 일 번 그는 οὗτος. 이 번 큰 μέγας. 삼 번 불릴 것이다. κληθήσεται. 사 번 그 왕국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부사구입니다. ἐν τῇ βασιλείᾳ. 오 번 그 하늘들이 τῶν οὐρανῶν. 본문의 주어 주인공 명사 αὐτός 그는 오 장 십구 시절에 관계사로 이끌어지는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습니다. 불릴 것이다. 가정법이 되겠고요. μέγας와 함께 형용사 보어가 되겠습니다. 의미 완성을 이루겠습니다. 크다, 불릴 것이다.